Mosaic your info. MOSAINFO.
21세기에 접어들며 인터넷이 급속도로 발전함에 따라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을 제공하는 플랫폼들 역시 크게 성장했습니다. 2022년을 기준으로 실시간 방송 분야 상위 5개 앱의 연평균 성장률은 25%이며 이 중 대표적인 스트리밍 플랫폼 트위치는 동시 접속자 수가 250만 명에 달한다는 데이터.ai의 조사 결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스트리밍 시스템은 다양하고 유익한 방향으로 현대인의 일상 속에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양날의 검으로 그 이면에는 심각한 부작용이 존재합니다. 그중 하나로는 개인정보 노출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저희는 뉴스와 기사를 통해 최근 몇 년간 인터넷 영상에 개인정보가 노출되어 문제가 된 사례들을 다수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개인정보 노출은 범죄로 이어질 가능성이 다분합니다. 추가적으로 일반 영상에 비해 실시간 스트리밍은 그 특성상 수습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아 더 위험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실시간으로 개인정보 모자이크를 진행하는 멀티 스트리밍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모자이크 대상으로는 택배 운송장, 차량 번호판, 그리고 신분증 세 가지를 선정했습니다. 개인정보 대상을 인식하기 위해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시킬 때 각각 모두 원본 약 1100장 이상을 3배로 증폭시켜 학습 dataset을 구축했으며, FP를 줄이기 위해 전체 데이터의 약 10%에 해당하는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함께 포함시켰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약 21,000장의 dataset을 학습시켰습니다. 학습 결과 loss의 경우 모두 1% 미만으로 낮은 지표를 확인할 수 있었으며, mAP, precision과 recall 모두 평균 0.95 이상의 측정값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Precision과 recall에 대한 결과 그래프를 통해서는 backend에서 모자이크를 진행할 때 사용되는 객체인식 confidence를 적정선으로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정보를 확실하게 보호하는 것이 저희 프로젝트의 목적이기 때문에 FP를 낮추는 것보다 TP를 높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precision보다 recall의 지표에 더 집중하였고, 모든 객체들이 좋은 리콜 값을 가지는 구간인 0.6으로 객체인식 confidence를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시스템의 전체 구조는 크게 frontend와 backend로 나누어져 있으며, backend는 크게 플라스크 서버와 RTMP 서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바일 앱은 Flutter로 구현하였으며, 플라스크 서버 내에서는 PyTorch, OpenCV를 통해 객체 인식 및 모자이크를 진행하고 Flask API 컨트롤러를 통해 frontend와 데이터를 주고받습니다. 인공지능 모델 학습에는 YOLO V5를 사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시간 스트리밍을 위한 RTMP 서버에는 Nginx를 사용했습니다.
스트리머가 앱에 접속하여 스트리밍을 시작하면 backend에서 신분증, 운송장 혹은 번호판을 인식하여 모자이크를 진행한 후 RTMP 서버로 내보냅니다. 최종적으로 시청자는 모자이크가 적용된 스트리밍을 앱에서 보게 됩니다. 내부적으로 모자이크가 진행되는 멀티 스트리밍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는 여러 명의 사용자가 동시에 스트리밍을 할 수 있도록 각 스트리밍의 고유 아이디를 부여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첫 번째 streamer가 스트리밍을 시작하면 플라스크 서버에서 요청을 받아 스트리밍 아이디 1을 할당합니다. streamer의 Flutter 앱에서는 이 아이디를 받아 Nginx RTMP 서버에 RTMP live 1 주소로 모자이크 되지 않은 원본 스트리밍을 push하기 시작합니다. 서버에서는 동일한 스트리밍 아이디 1을 가지고 포크를 통해 모자이크를 진행할 프로세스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Nginx RTMP 서버에서 streamer가 push하는 원본 스트리밍을 가져와 프레임 단위로 모자이크 대상에 해당하는 객체가 포함되는지 확인합니다. 이때 신분증, 운송장 혹은 번호판이 프레임 내에 존재한다고 판단될 경우 OpenCV를 통해 해당 객체를 모자이크하고 Nginx RTMP 서버로 URL을 RTMP live out 1로 설정하여 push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시청자의 앱에서는 모자이크가 적용된 스트리밍을 RTMP 서버에서 받아 송출하게 됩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n번째 streamer는 스트리밍 고유 아이디를 n으로 할당받게 되며 앞의 과정을 거쳐 스트리밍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처럼 여러 명의 streamer가 동시에 스트리밍을 진행할 수 있으며 여러 명의 시청자 역시 동시에 이를 모두 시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애플리케이션 동작 방식입니다. 스트리머가 새로운 스트리밍을 시작하기 위해 우측 하단의 플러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modal이 나타나면 스트리밍의 제목과 카테고리를 설정한 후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과 같이 카메라가 동작하기 시작한 것을 확인하고 안내 문구를 따라 아래의 재생 버튼을 눌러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합니다. 스트리머는 스트리밍을 진행하면서 필요에 따라 카메라 전환 버튼을 선택해 일반 모드와 셀카 모드로 화면을 전환할 수 있으며 음소거 버튼을 통해 소리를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또한 우측 상단의 버튼을 통해 스트리밍 정보를 확인하거나 숨길 수 있습니다. 스트리밍을 시청하려는 사용자는 홈 화면에서 현재 진행 중인 스트리밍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 카테고리 메뉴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면 원하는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스트리밍 목록만 보는 것이 가능하며 진행 중인 스트리밍이 없는 경우 다음과 같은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전 시작한 스트리밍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로딩 중인 경우 혹은 delay가 있는 경우에는 화면과 같이 indicator가 나옵니다. 스트리머가 즐겁게 스트리밍을 진행하고 있네요.
스트리밍 진행 중에 다음과 같이 신분증, 운송장 혹은 번호판에 해당하는 개인정보로 추정되는 객체가 등장하면 시청자의 화면에는 해당 객체가 가려진 채로 송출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리머가 스트리밍 종료를 원하는 경우 하단의 정지 버튼을 눌러 스트리밍을 마칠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시청자 역시 스트리밍이 종료되었다는 알림을 확인할 수 있으며 다시 기존의 목록 화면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동일한 방식을 통해 여러 명의 스트리머가 동시에 스트리밍을 진행할 수 있으며 여러 명의 시청자가 스트리밍 목록을 확인하고 본인이 원하는 스트리밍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MOSAINFO였습니다. 감사합니다.